드디어 내일이야. 생태공원 견학.
정말 낭만적이겠지?
난 정말 기대돼서 꿈까지 꿨어.
와, 진짜 재미있는 꿈이었겠다.
꿈에서 엄청 큰 가오리도 봤어?
글쎄, 가오리 못 봤는 것 같은데.
에이, 그럼 엉터리 꿈이네. 우리 아빠가 거기 엄청 큰 가오리도 있대.
난 야생 가오리랑 친해지려고 가오리가면 만들었다.
우와, 멋있다. 난 카메라 가져가서 기념사진 찍을 거야.
나도 마린이랑 같이 찍어줘야 돼.
알았어. 마린, 넌 뭐 가져갈 거야?
따로 준비한 건 없고 엄마가 맛있는 특제 도시락 싸주기로 하셨어.
너희 엄마 요리 솜씨 좋은 거 온 마을이 다 아는 사실이잖아.
그렇담 특제 도시락은 엄청 맛있는 걸로 가득하겠다.
마린 엄마표 도시락 정말 기대된다.
<laughs>